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뭐 딴 거 말 없니? 니 멀쩡한 거 맞아? 아이, 걱정하지 마라. 이 정도로 사람을 불러서 공무를 정리할 수 없으니. 하오나 요즘 발작 횟수도 늘고 있습니다. 조금은 옥체에 신경을 쓰셔야. 그래도 의외로 걱정이 많군. 알타고의 매라고 불릴 정도인 남자라도 무서운 것이 있는가. 폐하, 놀리지 말아주십시오. 그것과 이것은 이야기가 다르기 때문에. 되게 걱정을 하네. 자기 주군이라고 엄청 깍듯이 모시는구만. 폐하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지금 당장 어떻게 되는 병이 아니니까. 샤누아 마을은 평원의 가도를 남하해서 밀림에 있는 길을 따라서 쭉 가면 있다. 좀 복잡하게 얽힌 데다 밀림 고유의 야수가 많은 지방이니까 가기 전에 장비 정도는 정비하고 가도록. 그래? 그럼 뭐 한번 상점 한번 들러서 지금 살 수 있는 거 돈이 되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쇼핑하고 가보자. 딴 데는 뭐 둘러볼 거 없지. 아까 여기 있던 애는 어디 가고 안 보이네 또. 가봐. 응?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는. 에, 노라고 꾸물거리다간 시그룬에게 들키고 말 거야. 시그룬? 아, 의양. <laughs> 땡깡을 부리네. 야, 당기지 마. 누군데 저러고. 오, 마야잖아. 이런 곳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게다가 이쪽은 옷이 일단 일반인으로는 안 보이는데. 뭐야? 뭘 보는 거야? 어머, 그 붉은 머리. 얘도 뭐 머리 가지고 이러냐? 유명하긴 한가 봐? 너희들이 그 모험가인가 보네. 아, 잡혀서 유명해진 거구나. 바보 같아. 어째서 아버님은 이런 사기꾼을 불러들인 걸까? 투덜투덜. 아버님? 사기꾼? 뭐야, 나한테 불만 있어? 아니, 이상한 모습이네 너. 뭐? 이렇게 보여도 난 말이지. 자기소개해주는 건가? 그건 어찌됐든. 알겠어? 이 알타고에서 이상한 짓을 하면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안 그래도 그 잘난 척하는 재상 때문에 머리가 아파 죽겠는데. 그래, 벗겨버려 그거. 오잉. 잡아당기지 마. 어? 소리 지르기는. 이 아이, 너희들이랑 아는 사이? 정말 예의범절 좀 제대로 가르치라고.
뭐 아는 사이긴 한데 그럴 사이까지는 아닌데. 뭐였던 거지? 저 망토 아가씨. 뭔가 사연 있는 것 같았는데. 뭐 상관없나? 마야, 이상한 녀석에게 말을 걸면 안 된다고. 얼마나 위험한 녀석인지 모르니까 말이야. 말을 건 거는 아니지. 잡아당긴 거지. 응. 대답은 참 잘해. 근데 따라가는 거 아니야 저거? 진짜 알아들은 건가? 그러고 보니 샤누아라는 곳에 간다면 티아에게 인사하는 편이 나을지도. 여러가지 신세도 졌고 고맙다고 얘기하고 가는 편이 나을지도. 그래, 그럼 빈민촌도 한번 들렀다 가면 되겠고. 일단은 쇼핑을 먼저 하자. 생각지도 못했던 이벤트가 갑자기 진행이 됐네. 마야는 여기서 그냥 놀고 있네. 뭐 돈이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일단 인사하러 가자. 잘 있었나? 애가 집에는 있나 근데? 이 집이 아닌가 봐. 옆집이지? 여기 꽃 있네. 얜 또 뭐야? 뭔 수염이 초록색이야? 특이하네. 티아 양 늘 미안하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전해둘게요. 응, 그럼 잘 부탁해. 뭔데? 이거 실례했군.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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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손님이었어? 뭔가 특이한 사람이었는데. 달레이온 선생님이라고 의사 선생님 같은 분이세요. 아, 원래는 도시에 있는 사원에서 제사장을 맡고 계셨는데 지금은 이 구시가지의 예배당에서 모두에게 도움이 될 약을 조합해주고 계세요. 저도 허브에 대한 지식은 있으니 가끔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랬구만. 그랬군. 그런 선생님께 신뢰받다니 티아도 대단한데. 아하하, 대단한 일은 아니에요. 참, 다음에 나갈 용차 일정을 확인해둬야지. 샤누아 마을까지 약을 전해주러 가야 해요. 너도 외출이니? 같이 가자 그럼. 샤누아 마을? 혹시 밀림 속에 있다는? 네, 맞아요. 여기서 꽤 멀어서 한 달에 몇 번쯤 출발하는 용차에 타고 가요. 그랬었구만. 어쩐지 아까 뭐 이상한 게 있더라. 이봐 아들, 어떻게 할래? 아, 대신, 같이 가는 건 아니구나. 까짓거 가는 길이나 해주지 뭐. 아들은 샤누아 마을에 간다고 설명하고 티아 대신 약을 전해주겠다고 말했다. 아저씨 일행도 샤누아에? 하지만 그렇게 먼 곳을 아직 병이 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그렇게 멀어요? 아, 하긴 뭐 저기 차 타고 갈 정도로 가니까 멀긴 멀겠구나. 아들도 나도 튼튼한 것 하나만은 자랑하니까. 어차피 겸사겸사니까 사양하지 말라고. 점점점. 알겠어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되게 미안해하는데. 티아가 만든 약. 내가 써도 되나? 앞으로 많이 맞을 것 같은데. 샤노의 장로님께 전해주세요. 받는 사람도 내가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고. 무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샤노의 밀림은 최근 위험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 퀘스트. 티아가 보내는 물건을 뭐 이제 추가. 메인 퀘스트 같은 거라 보면 되려나? 아니면 서브? 서브인가? 서브겟? 응? 에? 응? 아? 모르겠다. 진짜 같이 안 갈래? 가도를 따라가다 동쪽 밀림으로 들어간 곳에 있어요. 마을에는 파티마 장로라는 분이 계시니까 꼭 이 약을 전해주세요. 여행 중엔 조심하세요. 아, 걱정까지 해주고 착한 친구야. 일단 그러면은 상점도 둘렀는데 말 그대로 들리기만 했고, 물약이라도 살까? 아니, 그냥 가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다시 사던가 하도록 하고, 뭐 가만히 있어도 체력은 회복되는 것 같으니까. 이게 용차. 크긴 크다. 나 탈 수 있냐 이거? 태워줄 생각이 없는 것 같네. 최근 동궁길 주변에 흉포한 야수가 출몰하는 모양이 조심하라고. 허허. 일단 그쪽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드는구만. 자, 그럼 가볼까? 일로 나가는 거지. 나가는 건 이쪽 말고는 없었지. 나간다, 친구야. 건들지 말라, 큰 거는. 자, 그럼 가볼까. 오, 분위기가 많이 바뀌네. 이상하게 징글징글해 보이는 것도 있고, 대놓고 상자도 보이고. 아, 저런 꽃 싫은데 상태 이상 걸게 생겼는데. 사노아 포레스트. 상자 계속 보여주네. 아마 회복 아이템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와, 쟤네 움직이기도 하네. 징글런 것들. 엄청 단단하기도 해라. 어허. 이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아무튼 길은 막게 하고 있는 것 같고. 이건 꽃? 어허. 이런 것도 한번 챙겨서 또 보면서 한번 가봐야지. 뭐 이벤트도 있네. 소년? 기다려. 너희들 알타고 사람이지? 아니야, 사람이 아니지. 샤노스페 무슨 용건이냐? 뭐야? 뭐야 저? 파김치 같은 건. 배추라고 해야 되나? 배추도사 같은데.
와, 진짜 특이한 차림이네. 니갈소린가 귀에다가 뭘 달고 있는 거야 저거? 자두? 그런데 뭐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시간에 숲속을 걷고 있다니 말이야. 숲속을? 뭐 이렇게 또 발음이 또 질질 새냐? 숲의 상태가 이상하니까 거수가 나올지도 모른다고. 마을 모두가 경계하고 있다고? 그런 건가? 실은 우리도 이 샤노아 마을의 장로님을 방문하러 갈 예정이었는데. 아돌은 카이마르 공왕으로부터 장로에게 보내는 소개장을 맡고 있는 것을 이야기했다. 맞아, 친서도 있었지 참. 공왕님의 소개로 할머니한테 점점점? 좋은 생각이 났어. 저기 형, 그 소개장이라는 거 잠깐 그거 보여줘. 어째 느낌이 들고 튈 것 같다. 아돌은 소년에게 공왕의 소개장을 건넸다. 이렇게 막 건네줘도 되는 거야 진짜? 우와, 굉장해. 이거 진짜 공왕님의 편지잖아. 그렇다면? 어? 이놈 봐라. 이건 이 몸이 받아가겠어. 분하면 되찾아보라고. 멋먹이라고 생각하지만. 초면부터 참 좋은 인상을 주는 친구구만. 무슨 생각이냐 저 꼬맹이 녀석. 너희 아들 빨리 쫓지 않으면 놓쳐버린다고. 그래도 그렇게 많이 당황한 건 아닌데 그냥 애 장난 놀아주는 기분이냐 어째. 일단 길 따라가면 되겠지. 딱히 뭐 길이 베베 꼬여있는 것도 아니었고. 이 상점 뭔데 아까부터 계속 아이 좀 저기 비켜라. 상자 좀 열어보자. 이놈의 벌레놈들. 아유 아유 아유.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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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다 잡으면서 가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많냐. 그렇다고 뭐 무식하게 세거나 그런 건 아니어서 참 다행이지. 쉽기도 하고. 일단 다 정리됐지? 그래도 요것도 좀 캐고. 철광. 뭐 딴 것도 겹쳐 보이는데, 삼탄석이라는 게 있고. 시체도 치우고. 상자. 이코약 회복약이 많네. 일단 길 따라가자. 일로 가면 되는 거지 그냥. 설마 다리를 끊어먹겠어. 설마. 아니지. 석비도 앞에 있고 그냥 쭉 가면 되는 거be? 왜 이렇게 두리번거려 얘는? 자기 동네 맞나? 뭐 이상한 징그러운 것도 하나 있는데 뭐야 이건? 이끼가 낀 오래된 석상이 서있다. 징그러. 뭐 다리까지 그냥 평범하게 오기 되네. 뭐 따로 끊어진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저거 공터야 마을이야 어디야 이거? 마을은 아니네.
아주 쉬운 일이군. 진짜 얼건이 같은 녀석들. 자, 그럼 이 엘크님에게 얼마만큼 따라올 수 있을까? 이름이 엘크인가 보네. 아, 싫은 소리가 난다. 돼지? 아, 벌써 이 장소 이 녀석의 세력권이었나? 돼지가 좀 많이 크다 근데? 오! 우와. 아, 되게 느긋하게 걸어오는데. 어? 아까 그 꼬맹이 위험해. 또 도와주는 거야? 참 사람 좋아. 난 도와주고 싶지 않은데. 어이, 꼬맹이 좀 물러나라. 도망가요? 내 물러나는 게 아니라. 발 귀엽다, 쬐깐한 게. 터스크드 보어 에스갈리온? 아우, 징그러. 그래도 저번에 그 거북이보다는 쬐깐하네. 오메. 근데 코로 이상한 걸, 응? 여긴 도기로 잡아야 되나 본데. 아니면 아돌 공격이 방금 너무 정면으로 부딪혔었나? 어이, 난리가 나네. 일단 에스턴을 한번 걸고 나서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맞네, 그냥. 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너무 정면이었었나? 아니면 애가 가드 판정이었었나? 그랬던 것 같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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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뛴다, 또 아이, 돌이네. 옆으로 빠졌다가, 일단 애가 반짝거리면은 옆으로 피해주면 되는 것 같네. 패턴은 단순하네. 내가 멍청한 짓만 안 하면 돼. 원륜검도 한번 써주고. 근데 피통 참 단단하네. 또 스킬 한번 여러 번 때려 박아줘야겠구만. 어? 어? 쟤도 뭐한다, 쟤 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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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다. 오! 뭔 놈의 돌이 저렇게 빨리 날라오냐? 어우, 야야야. 일단 몸 반짝거리는 거 박아면서 피하고는 있겠다마는 그거 말고는 딱 다른 공격을 한다거나 그런 건 없는 거지. 그냥 계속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지? 그럼 내가 이겼지. 이건 아니고. 나와. 쪽, 쪽. 떨어지고. 도기는 따로 내가 피통을 신경 쓸 건 없는 것 같네. 내가 조정한 캐릭터가 아닌 이상에는. 좀 이제 슬슬 자빠지지 않았냐? 쟤 또 뭐한다 뭐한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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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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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떻게 저렇게 반동 없이 저렇게 휙휙휙휙 달려드냐. 어우, 징그러. 원륜검 엑스트라 게이지가 쌓이지를 않네. 이게 차지 공격을 해야지 금방 쌓였나? 아, 도망갈래, 도망갈래. 후. 차지 공격을 하면은, 아, 그냥 스킬 게이지가 많이 차는 정도이고. 아, 깜짝이야. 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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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피하고 달겨들고 찍어. 피하고, 아이, 둘러써야지. 뭐 하는 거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아이, 범위가 되게 좋으시네. 내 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후. 달리는 도중에도 살짝살짝 옆으로 빠지기도 하고. 히, 히, 히. 저 코에서 뱉어대는 건 뭐지? 아, 또 뭐한다, 또 뭐한다, 뭐한다. 후, 후. 그래도 방향을 그렇게 확확확확 틀지는 않네. 180도 정도에서 오차 범위 있는 수준이라 보면 되겠고. 그 사이에 또 많이도 맞았네. 독이야, 공격 안 하고 뭐하니? 회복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면은. 아이, 얘가 뭐 이렇게 뒤로 잘 빠지냐. 그래도 저 정체 모를 도관계 같은 거는 용케 안 맞고는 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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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관제되는 것도 오랜만에 보는 거냐. 독이는 skill up하고. 잠깐 떨어져. 아, 아니구나. 떨어져, 떨어져. 아! 기어코 또 맞아. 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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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포즈가 아니라. 회복, 회복, 회복. 다 와가는데 여기서 죽으면은 여태 잡은 게 아쉽지. 안 돼, 안 돼. 멍청하게 이건 말 연타를 해야지 풀리는 건가? 대시를 연타한 거야? 뭘 연타한 거야 내가 근데? 어? 아, 독이가 아직 남아있구나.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다행인 거 맞아 이거? 이 남아있었나 방금? 아찔해라. 후, 어쩌지 처리했네. 꼬맹이, 다친 곳은 없냐? 그래서 꼬맹이 어디 갔는데? 내 무의식 중에 꼬맹이라고 했는데 독이도 꼬맹이라고 했네. 흥, 이 몸이 그런 실수할 리가 없잖아. 저런 야수 이 몸 혼자서도 쓰러뜨릴 수 있었으니까 말이야. 나 참 괜한 짓을 하군. 당돌하네. 맘에 안 들게. 받으라고. 강자한테 굴복하는 친구구나 너. 공왕의 소개장을 손에 넣었다. 아돌은 소년에게 예를 표해야 되나? 얘도 당황스러워하는데 딱히 감사 인사를 할 타이밍이 아니잖아. 정말로 사람 좋은 형이네. 꽤 강한 주제에 그런 상태니까 소중한 걸 간단히 뺏겨버리는 거잖아. 이놈 봐라, 지가 뺏어놓고 이런 말을 하네. 정말 이 꼬맹이 녀석 도와줬는데 심한 말하네. 그런 거 모르겠는데. 정말 호감 간다. 그렇지. 형 이름은? 나는 독이라고 한다. 아돌은 이름을 대고 자기소개를 했다. 아돌 형이랑 독이 형.
뭐야 그래서 넌? 난 샤노아 마을의 엘크. 요 주변에선 제법 유명인이라고. 말썽 부리는 걸로 유명하지. 그래 보이는데. 분명 형들은 샤노의 장로를 만나러 가는 거였지. 그렇다면 마을에서 파티마라는 할머니를 찾아가라고. 가장 안쪽 아주 큰 집에 있으니까 바로 알 거라고 생각해. 파티마. 어이구, 슬슬 돌아가지 않으면 마을에 빠져나왔다는 걸 들켜버려. 이거 봐, 얘는 장난쳐서 유명한 것 같은데. 마을도 막 마음대로 빠져나오고. 아마 숲속에 있는 마을이라서 안전제일인 것 마냥 나가지 마라 이러는 마을이겠지? 그럼 이만 멍청한 형들. 정말 호감 가는 친구야. 참나 약삭빠른 꼬맹이군. 뭐 됐나? 공항시의 소개장도 되찾았으니 우리도 슬슬 갈까? 돌. 가보자 그래.